지금 얼마나 나왔어요, 뭐가? 저거 한번 내비 한번 봐보셔봐.
칠백이십 미터.
어, 저 꼭대기구나. 연구소. 여기다 우측에다 대고, 여기 여기 벽에다가 차 들어갈 필요 없이. 전자올갠 방문기를 유튜브에다가
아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유튜브에다 올리려고.
아이, 뭐 유튜브다. <laughs>
어, 올리려면 방문기를 똑바로 올려줘야지. 마당손 연구소 치면 다 나오라고. 그렇잖아요. 기왕에 거 똑바로 선전해줘야지. 요즘에 아, 연구소 원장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악수해야지 다들. 두 분이 다 악수하셔.
악수, 악수를 찍으면 돼요.
악수한 거 찍으면 악수해 둘이서.
그래서 지금부터 녹음하는 방법. 일단 리듬을 선택. 자, 이 페이지 넘어가서 녹음 하나, 아, 투톤으로 한번 해볼게요. 요 투톤으로, 색소폰 투톤으로. 자, 이렇게 이제 다 준비됐으면 리듬 선택해 놓고, 여기 보면 레코딩이라는 게 있어요.
예.
이지 레코드. 빨간 버튼을 누릅니다. 그럼 레코드 모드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예?
예, 예.
오케이. 예? 오케이. 예, 오케이 해놓은 다음에 이대로 연주하면 음색을 못 바꿔주잖아요. 그 음색창을 연다. 예? 음색창을 열고 연주, 연주 들어가야 되겠죠. 다 준비됐으면, 자, 이제 시작합니다.
마당사.
자, 그러면 스톱하고 이제 리듬 스톱 해야 할 거 아니에요?
네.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누르면 이제 플레이 모드로 들어가.
네, 플레이. 네.
플레이 모드. 음.
예?
자,
자, 이 상태 듣고 싶어. 그러니까 플레이 모드니까 여기서 스타트 하면은 이제
이걸 저장하려면은
가만히 잠깐만. 자, 스톱. 예? 자, 이걸 또 디스코로 듣고, 현재 지금 트로트로 연주를 했는데 디스코풍으로 듣고 싶다. 그러면 음. 다시 여기서 bank view로 들어가서 자, 디스코 리듬 여기서 리듬을 음.
디스코로 바꿔주는구나.
이거 투톤이니까 투톤 리듬을 바꿔줘야 되겠죠. 예, 원톤으로 했으면 원톤 중에서 단 리듬은 야, 자, 디스코, 이거 디스코야.
예, 예.
이게. 자, 이렇게 누르면 누르고 다시 한번 플레이. 음색창 열어보면 여기 어느 음색 쓴 거 다 나온다고.
음, 됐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 악기는 여기다 저장을 할 수 있게 돼 있어.
아,
저기, 저기, 저, 이 여기 그 에스디 카드에는 녹음한 음, 저거, 저 곡만 저장할 수 있게 돼 있더라고. 딴 건 없어, 기능이.
음.
예.